알리를알리다.
안녕하세요. 설 명절은 다들 잘 보내셨나요? 짧은 연휴 덕에 아직도 명절 증후군에서 벗어나지 못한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 알리익스프레스에서는 아직 행사를 진행 중이니 스스로를 위한 선물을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행사 기간과 프로모션 코드는 아직 남아있습니다. 모두 소진되기 전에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소개드리는 제품은 다음과 같습니다. 안락한 무중력 의자, 겨울 캠핑용품 등 힐링을 위한 제품 위주로 선정하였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7위는 베이스어스 접이식 거치대입니다. 명절을 지내고 오셨더니 휴대폰 들고 있기도 힘들지 않으십니까? 이 제품은 360도까지 완전히 조절이 가능한 스마트폰 및 태블릿 거치대입니다. 나사를 통한 잠금 장치 및 미끄럼 방지 실리콘 패드가 장착되어 있어 휴대폰이 잘 떨어지지 않으며 세심하게 충전 케이블을 꽂을 수 있는 공간까지 열어두었습니다. 고정력도 높은 편이고 접이식이라 휴대성도 좋은 것이 큰 장점입니다. 간단하게 스터디나 회의용으로 매우 적합한데 무선 충전을 지원하지 않는 것이 조금 불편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대신 디자인도 무난하고 가격도 저렴한 제품이니 잘 고민하시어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6위는 캠핑용 IGT 테이블입니다. IGT 테이블은 아이언 그릴 테이블을 말하는데요. 신기하게도 제품 특징과는 별로 상관이 없는 네이밍입니다. IGT 테이블은 캠핑 테이블의 끝판왕이라 불릴 만큼 다양한 유닛과 부속품을 조합하여 사용하는 테이블인데요. 구매하시는 테이블 수와 액세서리에 따라 정말 높은 활용도를 끌어내실 수 있습니다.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조리대를 만드실 수도 있고 테이블을 이어붙여서 여러 명이 이용할 수 있는 식탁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다만 가성비 제품이라 묵직하거나 안정감을 주지는 못하는데요. IGT 테이블 특성상 액세서리를 구매하다 보면 가격이 천정부지로 올라가는 만큼 가성비 제품으로 입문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5위는 접이식 무중력 의자입니다. 이 제품은 제가 구매해서 사용하고 있는 제품인데요. 거실이나 서재에 놓고 쉴 때 사용하면 정말 정말 좋은 제품입니다. 뒤로 눕혔을 때 공중에 떠있는 것처럼 릴렉스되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메쉬 재질이라 여름에도 쉽게 사용할 수 있고 체중이 많이 나가도 뒤로 넘어갈 걱정이 없으니 편하게 구매하셔도 됩니다. 최대 150도까지 각도 조절이 가능하고 컵홀더가 있어 음료도 놓고 마실 수 있으니 이만큼 안락한 의자가 있을까 싶네요. 직접 사용해보고 추천드리는 제품이니 더욱 믿고 구매하셔도 좋습니다. 4위는 UFO 반려동물 목줄입니다. UFO같이 생긴 유니크한 디자인의 목줄인데요. LED까지 3가지 색상으로 불이 들어와서 디자인으로는 목줄 중에 가장 멋지지 않나 싶습니다. 그에 못지않게 편의성도 높은데요. 최대 3m의 로프 길이, 90kg의 당기는 힘, 손목에 걸 수 있는 웨어러블 디자인 등이 장점입니다. 또한 라이트가 내장되어 있어 최대 3m 앞까지 밝게 비출 수 있습니다. 밤에 산책을 나가시는 분들에게 정말 필요한 기능인 것 같네요. 개인적으로는 손목에 걸 수 있는 디자인이 스마트폰을 사용하는데 정말 편리해서 좋을 것 같네요.
3위는 로제코 반려동물 자동급수기입니다. 로제코 제품을 자주 추천드리게 되는데요. 그만큼 인지도도 높고 평점도 좋은 제품이라 자주 선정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이번에 소개드리는 제품은 자동급수기인데요. 물이 계속 흐르게 해서 반려동물 급수를 돕고 덤으로 필터를 통해 불순물을 걸러줄 수 있는 제품입니다. 계속해서 작동하기 때문에 시끄럽진 않을까 고민하실 수 있는데요. 20dB 이하여서 매우 조용한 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거기에 이중 필터 기능으로 상시로 반려동물에게 깨끗한 물을 제공할 수 있다는 것도 큰 장점입니다. 넓은 바구니 형태라 세척도 쉽고 관리하기가 좋다 보니 반려동물에게 조금 더 나은 복지를 제공하실 분들은 이 제품을 강력 추천드립니다. 2위는 캠핑용 벌집 난로 겸 그릴입니다. 테이블 위에 올려놓고 화로나 그릴로 사용할 수 있는 이 제품은 미니 벽난로처럼 사용하실 수 있는 제품입니다. 영상처럼 장작을 넣으셔도 되고 그릴로 이용하시려면 숯을 쌓으셔도 좋습니다. 소시지나 마시멜로를 굽기에 딱 좋고 상단에 팬을 올려놓고 안주를 조리하셔도 좋습니다. 304 스테인레스로 제작되어 녹이 슬지 않으며 디자인도 꽤 잘 나온 편입니다. 분리가 쉬워 내부 세척도 간편하며 불멍이나 감성 캠핑용으로 제격입니다. 다만 올려놓을 테이블은 별도로 구매하셔야 한다는 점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1위는 충격방지 아이폰 케이스입니다. 일반적인 충격방지 케이스보다 훨씬 단단하고 높은 방어력을 자랑하는 제품인데요. 디자인만 보셔도 아시겠지만 일반적으로 들고 다닐 때 사용하기보다는 액티비티나 익스트림 스포츠에서 사용할 만한 제품입니다. 아스팔트에 집어 던져도 멀쩡할 만큼 대단한 방어력을 자랑하는데요. 자전거 라이딩, 스키나 스노보드 등에도 추천드리며 야외에서 훈련을 자주 하시는 군인분들에게도 추천드립니다. 재질은 알루미늄 합금과 실리콘으로 이루어져 있고 유리는 강화유리입니다. 무게는 170g에서 250g 정도 됩니다. 별거 아닌 무게 같아도 손목에 무리가 올 수 있으니 잘 고려하시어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장착 방법도 일반적인 케이스와는 다르게 나사를 조이는 방식이니 장착 방법도 잘 숙지하셔야겠네요. 오늘은 이렇게 7가지 추천 제품을 소개드렸는데요. 남은 행사기간 잘 이용하시고 좋은 물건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